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9장을 봅니다. 요한계시록 9장 1절에서 4절까지 읽도록 합니다. <clears throat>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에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모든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지난 8장에서 나팔장이 시작했습니다. 나팔장 첫째 나팔, 둘째, 셋째, 넷째 나팔까지가 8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리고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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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이렇게 하고 9장에서 첫째화, 다섯째 나팔, 첫째화, 황충재앙이라 합니다. 이 황충재앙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황충재앙이 어떻게 시작하느냐? 1절에 보니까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별이라는 말은 1장에서 보면은 교회의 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목사님이라고 봐야죠. 목사님이 하늘에서 땅에 떨어졌다. 뭐 타락한 목사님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서 무저갱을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앞장서서 이 악한 일에 일하는 경우가 있다. 그랬더니 그 연기가 나오고 거기에 황충도 같이 나오더라. 자, 근데 이 황충이 나왔을 때에 하나님께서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이마에 인 맞지 않은 사람만 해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나 5절에 보면은 5달 동안 괴롭게 하는데 전갈이 쏟는 것 같이 그만큼 고통스럽다. 그만큼 고통스럽고 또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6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데 죽음이 피하더라 했습니다. 그래서 죽지도 못하고 고통을 5개월 동안 당하게 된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을 또 한번 봅니다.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가 나옴으로 이제 이 대환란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전쟁, 기근, 전염병 이것이 쭉 계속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팔재앙에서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 넷째 나팔은 자연재앙입니다. 환경도 사람 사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개 보면은 이 다섯째 나팔을 여기다가 쓰는데 제가 보면서 이 다섯째 나팔은 전 3년 반에 있다. 그리고 이것이 5개월이다. 5개월이다. 이것을 왜 5개월, 왜 여기 들어간지 그건 또 여섯째 나팔 때에 또 설명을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황충재앙이 전 3년 반에 들어간다. 그것을 생각을 그렇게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여기서 많은 분들이 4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인침받지 아니한 자만 해하라 했기 때문에 믿는 우리는 무조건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렇게만 되면은 참 좋은 얘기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참 좋은 얘기고 맞는 얘기인데 헬라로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 하는 게 문제입니다. 헬라로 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 우크, 에쿠신, 텐, 스파라, 스파라.
자, 이것이 인 맞지 않은 자, 인 맞지 않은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인 맞지 않은 자 하는 것이 이 헬라가 이렇게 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헬라를 한번 보고 생각해보자. 우크는 아니다, not이라는 단어입니다. 요 단어가 이제 동사인데 요거 직설법, 현재, 능동태, 3인칭 복수입니다. 근데 그럼 요거 이제 원형이 에코 요런 단어입니다. 요거는 have라는 동사입니다. 에코 요 단어는 have라는 동사다. 자, 그래서 직설법 현재니까 그들이 현재니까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자, 그들이 3인칭 복수니까 그들이 현재니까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자, 뭘 안 가지고 있느냐? 텐, 이건 정관사. 여기가 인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인을 현재 가지고 있지 않은 자만 해하라. 이래 돼 있다. 우리 한글로 보면은 인 맞지 않은 게 동사 같은데, 동사가 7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인칠 때까지 이 바람을 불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때는 인친다는 동사, 스파라기, 인친다는 동사를 썼습니다. 인친다는 동사가 있는데 7장에서는 인칠 때까지 바람을 불지 못하게 했는, 그때는 인친다는 동사가 있는데 여기서는 인친다는 동사가 아니다. 인친다는 동사 아니고 동사는 have 동사다. 그리고 명사를 인이라는 명사를 써서 하나님의 인을 현재 가지고 있지 않은 자만 해하라, 이래 돼 있다. 자, 그러면은 현재 하나님의 인을 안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 왜 안 가지고 있느냐? 첫째는 처음부터 안 맞았으니까. 처음부터 안 맞았으니까 인이 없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있으니까 불편한 게 너무 많다. 핍박도 너무 많다.
그래서 포기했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성경에 누가 그런 사람들이냐? 씨 뿌리는 비유에서 보면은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은 피팍이 있으니까 스스로 배반한 사람이다 이랬습니다. 스스로 배반한 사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열매를 전혀 맺지 못하는, 안 죽고 살아있는 것 같은데 열매가 전혀 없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앗 같은 경우가. 또한 어떤 사람들이냐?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 이 얘기는 처음에는 가졌다 이런 얘기예요. 예, 처음에는 가지고 있다가 포기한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들이 성경에 참 많이 나온다. 달란트 비유에서 한 달란트 받은 경우, 미련한 다섯 처녀, 염소 같은 기독교인들, 양과 같은 기독교인이 있는가 하면은 염소 같은 기독교인들, 포도원에 가서 하루 종일 일했는데 쫓겨났는 그런 일꾼들, 그런 사람들은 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인을 포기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황충재앙에서 황충이 뭔가 그거 연구할 필요 없습니다. 그거 연구할 게 아니고, 여기서 보면은 인만 소유하고 있다면은 황충재앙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만 소유하고 있다면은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대환난 기간 동안에 실제적으로 성도에게는 환난하고 이 재앙하고는 관계가 없다. 재앙하고는 관계가 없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배워야 되느냐? 어떻게 하면은 인을 잘 보유하고 있느냐? 이걸 배워야지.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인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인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 인을 어떻게 하면은 끝까지 잘 보유하고 있느냐? 없는 인을 가져라는 얘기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7장에서 모든 택한 백성에게는 다 인쳤습니다.
이미 받았는 인을 어떻게 하면은 잘 보유하느냐, 이게 문제다. 그래서 황충재앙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인을 현재 소유하고 있지 않은 자만 해하라 했기 때문에 재앙하고 우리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근데 이 황충에게 물려서 쏘여서 전갈이 쏘듯이 그런데 쏘여서 고생할 사람은 인을 포기했는 사람만 그렇다. 처음부터 인 안 맞은 사람만 그렇다. 성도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인을 잘 끝까지 보유하느냐, 이게 문제다. 그걸 우리가 배워서 또 노력하도록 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이 인을 끝까지 보유하고 있는 이 방법은 1장부터 보면 됩니다. 계시록 1장에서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배우고 말씀 그대로 지켜 순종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 받을 수가 있다.
아멘.
그래서 걱정할 게 없습니다. 2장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를 보면은 우리가 살다 보면은 뭐 믿는 형제 간에 싸우고 이렇게 하듯이 성도 간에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생겼다 하더라도 아, 사랑을 포기하면 안 되는구나. 그 중요한 사랑을 포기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도 그 사랑은 행해야지 하고 사랑을 행하면은 이는 잘 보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서머나 교회를 보면은 야, 내가 믿음생활 잘하는데 왜 어려움이 생겼느냐? 믿음생활 잘하는데 왜 어려움이 생겼느냐? 그게 아니고 믿음생활 잘하는 사람에게도 얼마든지 어려움이 있는 줄을 알고 낙심하지 말고 아, 상을 확정하려고 하는 거니까 끝까지 인내해야 되겠구나 하고 인내하는 게 중요합니다. 버가모 교회 같은 경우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버가모 교회는 교회 와서 성경 열심히 배웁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성경을 배우는 것 같은데 발람의 교훈 배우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배웁니다. 가르치는 분도 목사님이고 또 다 하는데 실제적으로 성경에 없는 내용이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뭘 알아야 되느냐? 내가 배우고 있는 게 정말로 성경에 있는 말씀인지 아닌지는 본인이 확인해야 됩니다.
본인이 확인해야 됩니다. 그런 분별력을 스스로 갖춰야 됩니다. 내가 배우고 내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이 행위가 성경에 있는 말씀인지 성경에 없는 이야기인지 자기가 분별해야 됩니다. 속는 것도 자기 책임입니다. 속은 것도 자기 책임입니다. 그래서 다 자기 책임인 줄 알고 스스로 분별력을 갖추도록 노력을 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를 보면은 우리 교회 목사님은 좀 더 훌륭한 목사님을 청한다고 청했는 게 이세벨 목사를 청해가지고 제사 음식을 먹는다. 제사 음식을 먹으면은 분별력이 없어집니다. 제사 음식 먹으면 분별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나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 자기가 모른다. 하여간 제사 음식만큼이라도 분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다른 거 다 틀림없이 분별을 잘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데교회의 경우를 보면은 내가 온전하게 지켜야 되겠다. 우리가 믿음생활 하는데 열심히 하기는 하는데 내 형편껏 열심히 한다. 뭐 그것도 참 훌륭하고 좋은 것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온전한 것을 요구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만큼 내가 해드려야 되겠다. 그렇게 행해야 되겠다. 그렇게 각오하고 노력하도록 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하나님이 나에게 온전한 것을 요구하시는 것을 보니까 내가 온전하게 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믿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에게 온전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을 보니까 내가 열심히 하면은 온전해질 수가 있구나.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내가 열심히 할 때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아멘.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온전하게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힘껏 노력하도록 합니다. 하여간 우리는 생각할 때에 내가 온전하게 해야지 하고 노력한다. 그렇게 하면은 얼마든지 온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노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실컷 하고 도적같이 만나면은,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도적같이 만나면은 그냥 끝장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을 보유하는 방법은 하여간 말씀대로 온전하게 지켜야지 노력하도록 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를 보니까 적은 믿음이지만은 이 믿음 가지고 말씀을 지켰다. 말씀을 지켰다. 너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나도 너를 지켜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인을 계속해서 소유하고자 하면은 말씀 지키면은 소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 지키는 게 능력입니다. 말씀 지키는 게 능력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노력하도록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은 예수님을 자꾸 마음에서 밀어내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나가신 게 아니고 우리가 자꾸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자꾸 밀어내니까 예수님께서 밀려나갔었는데 예수님을 다시 마음에 모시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으면은 예수님을 마음에서 존귀하게 섬겨야 됩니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셔놓고 쳐다보지도 않고 섬기지도 않고 그렇게 하면은 예수님을 무시하는 게 됩니다. 그럼 예수님이 어떻게 거기 무시당하고 가만히 계시겠어요? 밀려나가지. 예수님을 마음에 모셨으면은 예수님을 가장 먼저 챙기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장 먼저 순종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존귀하게 모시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인을 계속해서 소유할 수가 있다. 그래도 부족하다면은 회개하면은 됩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 다 말씀하시기를 회개하라, 회개하라. 회개하는 사람은 다 이기는 자가 되었다. 이기는 자가 됐다. 자, 그래서 회개하면은 됩니다. 하여간 하나님의 인을 현재 소유하고 있지 않은 사람은 황충재앙에서 다 당하게 됩니다.
다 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을 잘 소유하고 있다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 재앙을 당할 일이 없다. 그러면은 다른 모든 재앙에서도 물론 하나님께서 다 지켜주십니다. 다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가서 또 얘기를 하고, 오늘 황충재앙에서는 인만 보유하고 있다면 전혀 문제가 없는 것을 알고 인을 잘 보유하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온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